네, 안녕하세요. 저 모가디슈를 연출한 유승원입니다. 그, 저희 구 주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들 성원해 주시고 여전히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마 저희 공식적인 마지막 무대 인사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어, 전해드리고요. 아, 정말, 그, 정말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윤석입니다. 예, 어, 연휴 잘 보내셨어요? 예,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또 마지막 날은 좀 편안하게 좀 쉬어야 되는데, 또 저희 위해서 극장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삼백오십만 넘었어요. 알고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너무 여러분들 덕이고, 또 이렇게 쉬는 날 또 이렇게 프랭카드도 만들어주시고, 예, 저번 십팔 일 날 무대 인사할 때는 그 규환 씨 프랭카드가 압도적으로 많았는데, 역시 조인성 팬들이 열받아가지고 다 나오셨군요. 예, 예. 우-, 저의 팬들도, 어, 좀 열받은 것 같습니다. 제 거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김윤 진짜 내 이상형의 정석. 김윤석 끊기가 담배보다 어렵다. 김윤석 엠비티아이는 cute. 아, 또 이거 제가 읽어야 될 거 뭐 있죠? 예. 어, 쓰리, 삼 엔차, 이, 교환이 아니에요? <laughs> 예, 김윤석, 아, 제가 눈이 너무 나빠가지고요. 어. 너 보려고 백신 맞았다, 윤석아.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교환입니다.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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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식적으로는 무대 인사 끝났다고 알고 있는데 비공식적으로 꼭 인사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있어서 앞으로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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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뵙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연휴 잘 보내시고 오늘 끝나고 따뜻한 국물 맛있게 드시고 어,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모가디슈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삼백오십만이 됐다고 하네요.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를, 영화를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렇게 저희가 무대 인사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다들 백신 이제 맞으실 때 됐죠? 예, 윤석 선배 보려고 백신 맞으신 분 계시니까요. 이제 교환이랑 저 보실 분들은 백신도 맞고 오시면 좋죠, 뭐. 아, 맞았어요? 아, 고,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또 맞으세요. 예. 부스터샷 뭐 또 맞아야 될 때 또 맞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무튼 뭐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또 다음번에 인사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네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그 사백만이 되면 다시 무대 인사를 아마 규환 배우님 위주로, 예, 예, 전국 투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따뜻한 국물 잘 드시고 저희 앞으로 세 발짝만 가서 포토타임 잠깐 갖겠습니다. 마음껏 찍으시고 마음껏 뿌리세요. 다 찍으셨나요? 네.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규환 배우님 한마디 듣고 떠나겠습니다.
아, 야속한 사람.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모가디슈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이제 무, 어, 개봉한 지 구 주차에도 이렇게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오늘이 아마 저희 공식적인, 어, 마지막 그 일정인 것 같은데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어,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들 모쪼록 그 모가디슈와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건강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또 저희 모두, 어, 각자 자리에서 또 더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들께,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감사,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윤석입니다. 네, 어, 아직 이 영화는 아직 안 보셨죠? 어. <laughs> 여기 조용히 해, 여기 있는 애들은. <laughs> 여기 N차. 어, 계속 같이 다닐 거 아니야, 이제 오늘 하루 종일. 예, 저희 뭐, 저 추석 마지막 날 휴일인데, 어, 좀 많이 피곤하셨을 텐데, 저희 쉬셔야 되는데, 또 극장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혹시 저희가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할 줄 모르고 오셨던 분도 계셨을 것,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저희 무대 인사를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인사하고. 근데 코로나 전이면 더 많이, 더 활기차게 다녔을 텐데, 그래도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 영화가 지금 뭐 삼백오십만을 넘고, 이렇게 여러분을 찾아, 직접 찾아뵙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예, 이렇게 많은 프랜카드도 참 정말 오랜만인데, 어, 많이들 정성스럽게 써주셨는데, 제 것만 읽을게요. 예, 별나라 공주 김윤석. <laughs> <laughs> 몇 살까지 한번 공주 소리 듣는가 한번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내 새끼 노안이라 글씨 크게 써야 돼. 김윤석 잘생겼다. 어. 사랑해 윤석아. 교환해구나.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교환입니다. 네, 네. 황금 같은 휴일에 이렇게 이 시간에 꼭 시간 내주셔서 여기 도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영화 이제 시작 전이니까 수분 보충 많이 하고 오셨죠. 네, 저희 영화 <laughs> 끝나면 물이 엄청 먹고 싶으실 거예요. <laughs> 오늘 인사드리게 돼서 이런 기회가 생겨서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근처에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인성입니다. 네, 연휴 이렇게 마지막 날 모가디슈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아마 영화를 두 번 보신 또 세 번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네, 보면 볼수록 참 매력 있는 영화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도 해보게 됐습니다. 지금 벌써 영화가 이제 구 주차에 접어들었는데요. 이렇게 구 주차에 무대 인사를 하는 경우도 참 드문 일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덕분에 영화가 뭐라 그럴까 힘을 잃지 않아서 이렇게 만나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랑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네, 다음번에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네요. 또 인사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모가디슈가 사백만을 향해서 갈 수 있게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저희 앞으로 살짝 가서 포토타임 십 초만 갖고 떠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사백만 가게 다 같이 도와주실 거죠? 네, 떠나겠습니다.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저 모가디슈 연출한 유승환입니다. 이렇게 개봉한 지 구 주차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뜨겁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기 치킨 거꾸로 드셨는데, 저 네, 감사합니다. 네, 어차피 교환일 거니까 뭐 저는 저랑 상관없는데. 그 여러분들 저희 오늘이 아마 공식적인 그 무대 인사 마지막 일정일 텐데요. 그 이 비공식 피셜에 의하면 구교환 배우가 저희 어, 사백만이 넘으면 그 키스마요 가는 뭐 그 일정을 자기가 만들겠다고 구, 구교환 대리운전 코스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니까 기대해 주세요. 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윤석입니다. 네, 옛날에는 무대 인사 다니고 막 그랬던 게 어떨 때는 되게 피곤하기도 하고, 뭐 부산, 대구, 뭐 대전 막 다녔었거든요. 서울은 뭐, 서울 경기도는 그냥 몇 번이나 다녔었고. 근데 이 년 만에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니까 이게 얼마나 귀한 어, 자리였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직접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만나서 얘기 나누고 웃고 이런 것, 이런 시간들이 귀하, 얼마나 귀하다는 거 이번에 알게 됐고요. 정말 여러분들 덕에 저희가 지금 거의 구 주차째인데 이거 거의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 예, 오십칠 일 동안 극장에 걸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끝까지 힘을 주신 여러분께 감사하고 그 덕에 저희 영화가 삼백오십만을 돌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플래카드 또 읽어드릴 수밖에 없는데 유명한 씨 별로 보이지 않네 이제. 그러니까 이게 오래 안 가네요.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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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잘 모르겠어. 너무 작아. 어, 제 거 읽어드릴게요. 어, 도안이 들킬 때 오늘 마지막이었으니까 읽으시고, 어, 이 년 만이지 김윤석 냄새 좀 맡아보자. 아, 이거는 제 대사입니다. 모가디슈에 나온 제 대사. 맞죠? 네. 내 눈엔 윤석이가 제일 잘생겼어. 주하나. 팬들이 좀 뭔가, 음. 김현 코로나 끝나면 팬미팅. 오. 김윤석 백 점 만점에 구십오 점. 그에게 오 점이 없기 때문. 핏줄 미남 김윤석. 여러분, 저 오십 넘었는데 이 정도면 정말 끝내주는 거 아닙니까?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현입니다. 네. 없는 설정이 있어서 태중이가 북에 두고 간 아내. 저희 설정이 두고 간 아내. 네, 폐, 폐쇄가 있는 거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내분. 그, 시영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 영화 이온 음료 필요한 영화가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드립이 또. 그래서 부주가 되려고 이렇게 계속 버텼나봐요, 인사드리려고. 그래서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반가운 마음입니다. 근처에 다시 또 인사드릴 기회 꼭 만들어서 다시 선배님들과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윤석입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네. 오랜만에 움직이셨, 움직이셨나 우리 팬클럽. 예. 네, 참 반갑고요. 그리고 여기 뭐 나한테 장가 와라, 뭐 인성이 오빠 결혼해요, 뭐 부인 왔어요 이러시는데요. 이렇게 상호간에 좀 합의를 보시면, 예, 좀 합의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몇 번 할 수는 없으니까, 예, 예. 그리고 뭐 영화를 사랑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연휴 마지막 날에도 모가디슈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아무쪼록 더 자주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가디슈가 사백만 갈 수 있게 모두 힘을 보태주실 거죠? 네, 그러면 앞으로 세 발짝 가서 포토타임 가지고 떠나겠습니다. 네, 하트, 하트 나왔습니다. 예. 입소문 많이 부탁드립니다. 저희 물러나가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